와, 뭐야! 아, 공독충 뭐야 이거! 공독충 개알바야. 받아라 핵미사일! 바로 끊기네요. 자, 한국 좀비 전쟁! 이게 뭐야? 자, 좀비. 자, 동부방위군. 아, 나 인천인데? 어? 아, 완전 한반도를 다 하는구나. 그럼 좀비는? 아, 이게 좀비야? 아니, 좀비가 7시를 먹었네? 자, 부산, 경상남도. 자, 어떻게 하는 게임이냐 이거? 자, 저도 처음입니다. 대통령 수송기 뭐야? 대통령이 있어? 함흥. 자, 일단은 게임 이해를 좀 해야 되니까 미네랄이 있고, 그 다음에 중립 유닛이죠? 그 다음에 barrack이 있네요. Barrack. 해병훈련. 해병 중요하죠? 뭐 이렇게 쫓가네. 너무 쫓가네도 좀 그러니까 이 정도로 할게요. 내릴 수가 없네? 아, 좀비 전쟁이니까 저쪽이 먼저 와야 되나? 일반 좀비. 좀비가 먼저 치네. 그 인프라를 늘릴 수 있는 방법은 뭐가 있을까? Income up 여기 있다. 좋아, 좋아. 수익을 올려야지, 수익을. 스팀팩. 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 바리케이트 있어. 이렇게 치면 돼요? 그러네. Good. 너무, 너무 뒤야. 한 70? 너무 뒤야. 한 50? 아, 이 정도 괜찮다. 이 정도. 이 정도 딱 괜찮죠? Income up. 자, 좋습니다. 뭐야, 좀비가 뭔, 내 탱크잖아 이거. 아이, 뭐야 이 좀비. 아, 좀비가 무슨 그랩을 써. 탱크 살릴 수 있겠지? 재건설 될 것 같은데? 탱크 다 살린다. 어? 지나가죠. 나이스. 뒤에 있어, 뒤에. 바리게이트가 통과가 되네요. 건설 로봇 하나 훈련. 초반에는 좀 째볼게요. Income up을 해주면서. 자, 수리. 자, 수리는 중요하죠. Income up. 오케이. 자, 대통령. 내가 움직일 수도 있네. 대통령. 사령부. 뭐야, 뭐야, 뭐야. 좀비가 무슨 드랍을 해. 야! 뭔 좀비가 드랍을 해.
드랍하는 좀비 신선한데? 아, 에바임. 어느 정도 그래도 수비가 되고 있긴 해. 인컴 한 번만 더 째볼까? 좀비 전쟁 이거. 전체적으로 한번 살펴보자고. 터렛 지을 겁니다. 궤도사령부를 하면은 어차피 이제 궤도사령부가 필요는 없죠. 공격력 업그레이드는 중요할 수 있겠네요. 자, 해병 있고. 자, 전체적으로 한번 살펴보는 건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오케이. 여기도 barrack이 있죠? barrack이 있고. 전 맵에 있는 barrack을 다 묶어봐야 돼, 일단. 그 다음에 생산을 할 때는 한 번에 생산하는 게 제일 좋기 때문에 전 맵에 있는 barrack들을 다 묶어주고, 저 위는 너무 좀 그러니까 그 뽑으면은 아까 보니까 통과가 되잖아. 통과가 되니까 여기서 한번 해병을 쭉 찍어보고. 아, 근데 이쪽 barrack에서 뽑아도 되겠다. 탱크. 아, 밀릴 때마다 해도 되겠네. 이게 멀티태스킹 그렇게 필요는 안 할 듯. 좋아, 인컴 많이 올렸어. 바리게이트 어떻게 짓냐? 간단하네. 이렇게 바리게이트를 수정탑으로 지어버립니다. 오, 좋아. 맹독충이 들이박네. 편하게 돼 있어. 아, 이게 우리 다같이 공유구나. 차량 무기.
업그레이드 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탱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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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탱크.
일꾼들이 광물을 더 채취해야 한다.
아니, 뭔 좀비가, 어?
준비 끝났습니다.
좀비 에바죠? 야, 맹독충 이게 문제야, 맹독충이. 바로 막아, 바로. 해병도 더 찍어. 자, 이거는 바리게이트를 터트립니다. 적당히 오다가 말겠죠? SCV는 또 뽑아도 돼.
거기엔 건설할 수 없다.
좋아, 좀비가 많구만. 자, SCV 하나 더. Turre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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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urret. 수리, 수리, 수리. 닿는다! <laughs> 좀비도 탱크는 못 참지.
거기엔 건설할 수 없다.
그지? 통과가 되는 게 개꿀이네. 드랍 방지. 자, income up은 일단은 참을게요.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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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더 탄탄해졌지롱.
탄탄해졌지롱. 차량 업그레이드, 차량 업그레이드. 아, 미네랄 up 먼저. 야, income full up했다. 배틀 크루저가 아무래도 제일 좋을 거야. 바리게이트 연구를 쭉 할 수가 있네요. 그러면은 어디 쪽에서 하는 건지 한번 볼게요. 바리게이트 연구는 SCV가 한번 찾아봐야 될 것 같아. 일단 건물 건설, 감지탑이 있고요. 감지탑 하나 지어봐라. 얼마 안 하니까. 이건 뭐야? 자주포 모드? 오! 개쩐다. 뭐야? 야야야, 산 뚫렸다. 아니, 산 지켜. 야야야, 이거 어떻게 무한으로 오는 거야? 아, 빠른 대처 하려고 그랬는데 못 해버렸네. 바리게이트를 그래도 좀 준비했어. 자, 자주포로 연구해줬고요. 자, 탱크 업그레이드 됐다. 산마가 산마가 산마가. 그래도 막혔어? 저 괜찮아. 막을 수 있을 것 같아. 아, 무슨 가시촉수를. 야, 터트려 터트려. 이 좀비 녀석들이 이걸 안 되겠구만. 그렇지. 035이다. 좀비가 좀 영리했구만 그래도. 자주포 전진됐어. 자주포 전진됐어. 전진. 그렇다면 나도 바리게이트 전진이다. 탱크 더 찍고. 바리게이트를 최대한 많이 터렛 지어주고. 아, 뚫리는데? 괜찮겠습니까? 제군들.
제군도 괜찮은가? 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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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밴시. 나이스 밴시. 바리게이트 연구를 어떻게든 찾아보자. 요건 거 같은데? 아, 파괴였어. 원래 탱크가 짱이야. 아, 여기 있다. 에? 개비쌌네. 그러면은 아, 여기까지 왔어. 아, 계속 하고 계셨구나. 그래서 배틀크루저까지 뚫렸죠 지금.
광물을 더 채취해야 한다.
나이스.
광물이 부족하다.
뭐야, 울릉도 뭐야?
먼저 광물을 더 채취해라.
거기서 뭐해? 울릉도는 뭐해?
일꾼들이 광물을 더 채취해야 한다.
울릉도 어디서 뭐함?
광물이 부족하다. 먼저 광물을 더 채취해라.
평온하네?
일꾼들이 광물을 더 채취해야 한다.
업그레이드 하고 있는 거야? 울릉도 열심히 하고 있네.
광물을 더 채취해라.
자, 배틀 하나씩 등장하기 시작합니다. 자, 우주 쪽도 연구해줘야겠지? 그래도 배틀 모으면은 좀 괜찮아질 것 같은데? 탑승, 탑승, 탑승. 이거 혹시 사거리도 길어지나? 조금 더 전진 배치해보자. 조금 더. 전진 무해지. 아, 생산.
광물이 부족하다.
됐다. 자, 가시촉수까지 닿죠? 이러면 요거는 터지겠네요. 스팀팩. SCV. 아니야, 괜찮아. 뚫려도 돼. 뚫리지만 안 뚫려. 와, 뭐야! 아, 공독충 뭐야 이거! 공독충 개야바야. 공독충을 막는 방법이 뭐가 있지? 공독충 에반데? 어?
준비 끝났습니다.
아니 이건 어떻게? 지뢰. 야, 좀비들아 무섭다. 와, 공독충에 배트 다 털렸어. 야, 배트 이거 배트 때문이라도. 야야, 너무 빨리 털려. 너무 빨리 털려. 이거 해병이야 역시. 님들 괜히 해병이 사기겠습니까? 해병만큼 좋은 게 없기 때문에 많을수록 해병은 DPS로 찍어 누르거든?
까흐흐. 아니 개빨리 뚫리네? 야, 왜 이렇게 세 얘네? 좀비? 아니 좀비가 너무 센데? 아니 광좀비긴 하네. 이거 어떡하냐? 자주포로 바꾸지 말고. 좀비가 엄청 세지고 있어. 근데 확실히 내가 볼 때 좀비가 뭔가 그게 있다. 어택 누르기가 편한가? 테란업을 잘해야 돼. 테란업을. 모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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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아. 좋아. 정예들아 모여라. 우리는 되찾을 것이다. 이 좀비놈들 너희 맘대로 하게 둘 수 없어. 우리는 되찾는다. 우리의 고향과 우리의 유산을. 밀만해 밀만해. 많아졌어 많아졌어. 한 번에 병력 다 끌고 왔죠? 역시 해병. 으띠 지금 쩍쩍 밀고 나가자 그냥. 열심히 다시 끌고 와. 건설이 빡세 원래 건설이. 어? 뭔 또 말도 안 되는 소리야? 뭔 좀비 리콜이야? 좀비 리콜은 좀? Barrack barrack 엠베 엠베 지어야지. 엠베 엠베. 우와. 03 방삼 밀고 나가보자. 야 이거 탱크 라인을 뺄 순 없잖아 님들, 그죠? 탱크 라인은 못 빼도 마린은 진격할 수 있단 말이죠?
보급품이 항구에 도달했다.
035 해병이다! 이런 개자식들 나의 저렴한 해병 맛 좀 봐라. 라까 있어 라까! 라까는 좀!
밤까마귀가 아까 있었는데? 일로 와봐. 이거 락가 잡으려면 밤까 필요해. 궤도사정부도 만들자. 스캔 뿌려야 되니까.
사령부가
뭔가 스풀이 있단 말이죠 지금. 깨매기가 중요해. 밀만해, 밀만해, 밀만해. 그지? 이거 킹만해. 야 잠깐만, 근데 깨매기 너의 역할이 확실히 중요하다. 럴커가 있기 때문에. 자주포로 바꿔. 몇 개는 자주포로 바꿔. 해병 쭉 찍고. 유령도 좋은 것 같아. 유령 뽑자. 유령이 성능이 더 좋은 듯? 조금씩 전진. 탱크도 뽑고. 와, 저그전하는 기분.
보급품을 더 확보할 수 없다.
오카이. 조금씩 더 전진하라. 유령 작전 개시. 유령 작전 개시. 유령이 어차피 스팀팩 빨기 힘들면은 유령이 낫지. 스팀 빨기 힘들면 유령이 짱이야. 어떠냐 나의 탱크 맛이. 자주포로 변경! SB SB SB. 유령 은폐 연구 해보자. 한 개만 건설 가능? 그거 어딨어? 벙커 체력업, 포탑 강화업. 아니, 여기 있다! 개 중요한 연구다. 어? 전이대!
무쿤 등장. 무쿤. 야, 저 맹독충 쏘는데? 아, 맹독충 쏘는 무쿤 좀 에반데요? Starport 뭐야? 바이킹 바이킹 바이킹. 이거 전술적인 게임이네 굉장히. 어? 유령 잡아라. 한배탱 쓸어볼까? 막을만은 해. 저 SCV. SCV 많이 뽑아. 자, 부대 지정. 거의 모든 유닛을 다 찍어야 되네. 열심히 수리하거라. 방어타워 건설. 아, 이건 좀 무리군주 효율 못 넘는데? 야, 무리군주 진짜 효율적이다. 너무 효율적이야. 아, 많이 전진했었는데.
거기엔 건설할 수 없다.
무기고 탱크 유령 토르 좋던데. 토르 바이킹. 좀비가 막 날라댕겨. 은폐하고 돌격해. 은폐 대처 안 돼 있을 가능성이 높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탱크 뽑고 다 와라. 유령 찍고. 오, 뭐야, 뭔가 좋은 거 같은데? 뭔가 온다.
일꾼들이
우측 상단에? 바이킹 빨리 와.
뭐 했는데? 뭐 왔다, 뭐 왔다. 그래도 한국 좀비 전쟁. 오! 시원한데? 업그레이드는 다 한 것 같고. 저급 감속타워 건설. 야, 감속타워 하나 지어봐. 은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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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폐 중요해, 은폐. 받아라, 핵미사일! 바로 끊기네요. 바로 끊겨버린 핵미사일. 럴커 개자식. <laughs> 절대 안 보여 이거. Lurker 못 찾아.
밤까마귀 가동.
울트라다. 삭제됐다. 핵탄두를 준비하라.
핵미사일이 장전돼
좀비 털어버려!
기대가 돼.
<laughs> 개어이없네.
핵탄두가 준비돼. 우리는 미사일에 맞아 죽지 않고.
야, 이제 좀 떨궈보자. 떨구겠다. 아, 별로 효율적이진 않아. 생각보다 별로였어. 토르, 토르, 토르 전진! 유령 작전 개시. 유령이 좋긴 좋아, 역시. 유령이 막 EMP도 뿌리고 귀찮은 거 많이 해. 탱크랑 bionic, 유령 싹 다 준비해. 바이킹도 준비해. 이거 앞쪽에 있는 애들을 자주포로 변경. 자주포로 변경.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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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감염군체 제거해! 되찾자! 어디 우리 소중한 한국을 좀비 따위가 말이야, 어? 밀어버려!
자주포 변경! 자주포 모드! 와, 저거 가시촉수가 스플래시네? 다 터졌어. 야, 큰일 났다. 아, 스플 에바임. 스플 너무 아픔. 생산시간 너무 빠르다. 유령작전 개시. 점사해, 점사, 점사. 아, 겁나 안 죽어. 겁나 안 죽어, 쟤네. 밀리겠는데? 근데 이거 잡으면? 아, 무리군주. <laughs> 무리군주 왜 이렇게 잘 버티냐? 그럼 빼야겠다. 퇴각, 퇴각, 퇴각! 토르.
일꾼들이 광물을 더 채취해야 한다.
많이 제거하긴 했는데? 자, 유령 한번 쭉 준비하고.
광물이
근데 좀비가
먼저 광물을 더
그래도 꽤나 버텼어요. 아, 뒤를 다 털어놨어. 석션. 가자! 가자! 핵탄두를 준비하라.
미사일이 장전된다. 이거 기대가 돼.
유령 파워! 파워 유령! 와, 또라스크. 점사, 점사, 점사. 얼렁얼렁얼렁 르크가 있었어요. 유령 작전 개시. 부대지정 따로 해놓자. 0번. 러커 뭐해? 또 0번. 핵이 제일 효율적일 것 같은데? 뭐야, 뭐가 막 나온다?
핵탄두가 준비된다. 괜히 미사일에 맡기지.
핵이 근데 세진 않아. 여러 번 날릴만한데 세진 않아 또. 밴시 왔다, 밴시. 핵 날려, 핵!
핵탄두가 준비됐다.
핵 날려, 핵!
Lurker lurker. 좀비가 핵을 견디면 그게 좀비야? 아니 러커가,
에너지가 더 필요하다.
님들 러커가 좀 말이 안 되는데요? 우후! 뭔데? 들어가라는 거지 이거는. 이거는 들어가라는 거잖아. <laughs> 감염군체를 파괴하는 데 성공했어요. 한반도의 평화가 찾아왔습니다. <laughs> 자, 한국 좀비 전쟁. 그냥 좀비는 개처맞는 역할이었네요. <laughs> 근데 뭐 좀비가 개처맞아야지. 그럼 뭐 인간 뚫게? 안 되지. 아무튼 인간 쪽이 압도적인 승리하게 되면서 끝이야. 끝! 유바! 우!